장기화가 되고 있는 코로나를 통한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 변화에 대해서 모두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대학 런던 전경대의 디렉터는 앞으로 코로나를 통한 상황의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대처하고 있는지 블룸버그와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공문만 안정화 방안 모색을 위한 지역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코로나뿐 아니라 자동화에 따라서 생산을 다시 자국으로 돌아오게 하는 리슈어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방면의 산업에서 더욱 빠른 디지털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저금리와 디플레이션이 장기화될 것입니다. 현재 한국의 금리 역시 사상 최하 0.5%로 조정되었습니다. 앞으로 사회복지 비용의 증가, 저축이 없거나 안정된 직장이 없는 사람들을 위한 사회보장 비용이 늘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를 통해 우리 사회의 불균형, 이니컬리리를 더욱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점에서는 많은 빈곤한 나라의 경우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으며 이것에 대한 방안을 마련하지 않으면 모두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또한 자국의 경우에도 프리랜서 등 안정적이지 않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더욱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We're having a big structural change in our e c o n o m 보여주 i 습니다 반면 현재 우리가 겪 e 있는 코 s 나의 경우 경제 전체 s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람들이 여행에 대한 선호도라든지 전체적인 삶의 디지털화 등 이번 회복은 이러한 구조 변화를 포함한 장기적인 성장이 될 것입니다. 학교 역시 학생 수의 변화 특히 외국인 학생 수의 변화에 대해서 예측하고 있으며 온라인 수업과 캠퍼스 안에 사회적 거리를 두는 부분을 통해 방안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제 회복에 대한 방안을 연구 중입니다. 웰빙 프레임워크를 사용하여 언제 봉쇄를 풀어야 하는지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대학의 일학자들은 장례식에 대한 연구를 통해 정부와 함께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한 죽음과 슬픔을 이겨낼 수 있는 일들을 돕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다양한 가족 단위, 특히 노인 및 취약계층 등이 마주하는 이슈들을 살펴보고 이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 역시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에게는 이 마지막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었는데요. 학교가 가진 정책성, 학문의 장점을 살려서 코로나로 인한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라는 노력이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방역, 위생을 넘어 코로나라는 새로운 문제를 다양한 각도를 통해서 살펴보고 자신이 가진 장점을 살려 해결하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